리븐? 나 또 혼나고 싶나 좀? 캐는 할게요. 이럴 거면 그냥 에코 일 에이피 몰아주지. 안 봐도 개벌릴 것 같은 매치요. 니들의 그 비웃음 집 앞 넣어줄게 진짜. 제가 풀 쓰고 막 개 지랄 발광 떠는 거 예상하고 반응할 준비해.
공격할 때가 왔어.
거리 조절 잘해. 확실히 재능은 있어.
아이오니아를 위한
아, 꿀열매 먹고 왔어. 아, 야비 니은 진짜. 넌 진짜 고추대 탑솔로 아니야 이 새끼야. 반성해.
위한
동수님 확실히 첫 판이라 그런지 조금 손이 안 부리신 모습인데 기량 차이는 리븐이랑 크게 차이 안 나시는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 어? 아니 뭐야! 와 개씨! 개씹싸기 새끼야!
그림자로부터
그래도 확실히 세상에 나쁜 사람은 많이 없다는 걸 느껴. 사가니까 그래도 아가리 닥치고 게임이나 처하래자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도저히 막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오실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음 한타 캐리 쌉 캐리 할게 진짜로. 한타 캐리 쌉 캐리 할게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패배.
풀이죠? 좀만 더 쳐봐. full Q 각 나오니까. 괜히 화가 나긴 하긴 하네.
이거나 먹어라.
음...
내가 너무 흥분했어. 와, 씨발 우직한 거 봐. 막 bottom에 올라와서 이러고 있는데 우직해. 한없이 우직해 진짜. 뭐야 이거 유미. 내려서 좀 각 좀. 야 근데 개 뭐야 이건.
파괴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냥 밀리자. 다음 하자. 씨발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저 리사님 지금 다 똥 뿌린 거에 희생당하는 건데 지금 이 멘탈로 게임이 잘 되는 게 신기한 거예요, 리사님아. 에? 고작 이일일 했다고 선생님 마냥 협곡에서 가르치려 하지 마시고 정치 좀 하지 마세요. 지금 죽어 주고 희망 봐. 진짜 그 수밖에 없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탈론 오면 탈론이랑 맞짱 깔게. 진짜 왔냐? 아 이거를. 아우 내 버, 이 버섯을 파밍하고 싶다. Q로다가. 아 내려 이 기생충아. 아 내리라고. 든든하긴 하네. 계속 있어라. 아 그냥 빨리 주고 게임 끝내. 이게 나. 이게 진짜 아니 이 게임을 이십칠 분 한다는 게 경이로워. 아이씨 뭐야 저 씨. 씨에스 먹어 그냥 새끼야. 저 왜 저래 진짜. 진짜 왜 이럴까 얘? 개새끼 머리. 와 똑같이 게임에 요들려. 아주 씨발 진짜. 아 그냥 그냥 궁으로 나와야 돼. 아니면 안 그러면 이거 죽어. 존나 띠꺼워. 템은 내가 점화성만큼 좋아? 이제 너 안 돼, 이 새끼야. 너 이제 안 된다고, 요들보이.
적을 처치.
요들보이. 안녕, 요들보이. 블라디 드디어 일 코 완성.
어?
뭐? 뭐? 궁 써, 궁 써, 궁 써, 궁 써. 아니, 그거. 아, 미안. 좀 무리했다. 아우, 씨발, 뒤질 뻔했네. 아우, 나 빠지, 나 빠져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이, 씨발! 왜 밟아! 왜! 왜! 왜!
당했습니다.
힐 뺐고. 와, 씨발, 살았네. 와, 질리언, 씨발, 환장하겠다, 진짜. 아, 질리언 이 개새끼랑 티모, 이 씨발, 아주 둘이서 지랄났어. 뭐 하는 거야, 얘들, 진짜?
제압되었습니다. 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뭐가 계속 날라와, 진짜로! 아, 뭐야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도저히 막을 수 없. 패배.
이번 판은 무죄. 이번 판은 진짜 미스포춘 bottom 듀오 불제. 팩트.